안녕하세요. 이번 강의를 맡은 윤해경 노무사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강의는 크게 두 가지 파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노사협의회, 두 번째는 인사위원회입니다. 노사협의회는 삼십 인 이상 사업장에서 반드시 법적으로 설치를 하고 있어야 되죠. 이번 강의에서는 노사협의회의 구성, 운영 방법, 그리고 우리 회사에 맞는 규정을 제정해서 이를 고용노동부에 신고하는 데 이르는 전체 과정을 핵심을 함께 짚어드립니다. 삼십 인 이상 사업장 중에서 아직 노사협의회를 설치하지 않고 있는 담당자께서는 이번 강의를 통해서 노사협의회를 설치하고 고용노동부에 규정을 신고할 수 있으실 거고요. 노사협의회를 이미 운영하고 계시는 곳에서는 적법한지 같이 검토해 보실 수 있는 시간이 되실 겁니다. 두 번째 시간은 인사위원회인데요. 대부분의 기업에서 취업규칙 또는 인사규정, 징계규정 등을 통해서 운영하고 계신데요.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징계위원회의 구성과 운영에 하자가 있는 경우에는 부당징계가 될 가능성이 높죠. 그래서 미리 이를 사전에 철저히 준비해 두셔야 합니다. 이번 강의를 통해서 우리 회사의 노사협의회와 인사위원회의 적법성을 사전에 검토해보고 법률적 리스크를 예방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